아, 반갑습니다. 까만 화면만 나오는데 이게 뭐냐고요? 제가 아직 게임을 안 켰기 때문이죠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방송을 방금 켰기 때문에 잠시만 좀 조정 좀 하고, 오늘은 뭐 그 전사 육성을 할 거고요. 부캐 전사 육성을 할 거고, 뭐 딱히 이제 없어요. 뭐 사실 준비되어 있는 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그냥 전사 들어가서 부캐를 하려고 합니다. 냉참 전사. 아, 준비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. 일단 오늘은 뭐, 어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냉참 이거를 빠르게, 아, 씨발, 아, 개새끼. 그러면 빠르게 냉참부터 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장, 폴공 일곱 장 그냥 육십 퍼센트 바로바로 발라볼게요. 냉참 오 작 이상 성공시 펫 사드린다고요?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.
I'm losing every single game again!
와우! 다섯 번 실패 맞죠? 다섯 번 실패했어. 다섯 번 실패. 빨리 펫 내놔. 리버스 오작 했잖아. 빨리 내놔요. 성공한 거잖아. 사십 퍼센트 확률 성공시켰잖아. 어? 사십 퍼센트 다섯 번 성공시켰습니다. 이번에도 만캐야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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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진짜 존나 운 없어 진짜. 아니 이 새끼는 그냥 진짜 운이 없음. 씨발 이게 작은 건 아니잖아. 나한테는 큰 사건이에요. 에? 나한테는 아주 큰 사건. 마음의 상처를 입은. 어? 아니 이게 맞냐고. 이게 작하는 게 이게 맞아 지금 이게? 어? 아니 십 퍼센트 두 장 바른 줄 알겠어. 어? 전 어제 냉참 육십 퍼센트 육 작에 성공했습니다. 축하는 안 드립니다. 예. 축하 안 드려요. 예. 캐릭터 삭제하기 눌러주세요. 안 축하드립니다. 아, 아니구나. 나한테 혹시 쉐 주니어 발로? 에에에에 화이팅! 아, 깜빠레! 에, 아리가또네. 아, 마음이 따뜻해지네요. 아리가또 감사합니다. 잘 키우겠습니다. 쉐 주니어 발록 호예. 씨, 덩치가 나만 하잖아. 예, 예. 근데 실제로 주니어 발록이 지금 나보다 셀 것 같은데? 농담이 아니라. 아니 그리고 입이 존나 커. 크게 벌리면 들어가겠는데 나? 아, 아무튼 펫 선물 진짜 감사드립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이런 <laughs> 직업도 사냥하는데 표도인 나도 씨앗. 아니, 어? 이런 직업이라니, 어? 직업 아님. 정정해주세요. 다른 전사들은 얘보다 더 힘들어 지금. 어? 떡매마 표도가 더 강해 보인다고? 아니 그냥 실제로 강함. 그냥 지금 전사 중에 일 등이지 그냥. 어. 이 새끼가 농어촌 전형에서 일 등인 거지. 전형 같은 거 없으면은 네, 정시로 가면 개 박습니다. 어? 그냥 수시 농어촌 전형으로 겨우겨우 가야지 일 등인 거야. 어? 아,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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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에서 무언가 떨어졌어. 예?
농어촌 전형 중에 일 등! <laughs> 근데 왜 씨발 안 강해진 것 같냐? 고점만 살짝 높아지고 약간 하시네. 어? 언제 진가를 발휘하냐고요? 네, 대답해드렸습니다. <laughs> 네. 답이 되셨나요? 안 들렸다고요? 네, 맞아요. 그게 정답이에요. 네, 진가가 없는데 어떻게 발휘해? 어? 약간 얘만 현실을 사는 느낌이야. 남들 도적, 궁수, 법사 이런 거는 좀 비현실적이잖아, 모든 게. 근데 얘는, 얘는 현실을 사는 것 같아. 어. 남들은 다 판타지 세상을 사는데, 어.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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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, 에, 에, 병철군! 이게 개미굴이다. 어? 이게 개미굴이다. 어? 당미굴 파티 지금부터 찾아야죠. 음, 당미굴 파티 지금부터 찾아야죠. 페이지도 뭐 얘 다 키우면 페이지 키우지 않을까? 근데 그냥 파이터가 아니라 도끼 파이터기 때문에 몰라. <laughs> 그냥 파이터 보면은 페이지보다 좋거든요? 근데 놀랍게도 그냥 파이터가 아니라 이제 도끼 파이터기 때문에. 아니 당미굴 근데 이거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님? 여, 여기서 하는 건가? 근데 뿔버섯도 두 방인데 이 정도면 양호하긴 하지. 파티 한번 찾아보자. 일단 한번 해보자. 제 입장을 해서 그 사람 있는지 한번 보자. 그러니까 무언가 흔적이 있어야 되잖아. 아니 이거 그냥 이거 혼자 하는 거야? 아니면은 같이 하는 거야? 아 근데 도적이라 같이 하자고 말을 못 하겠는데? 자신 있게 파티 좀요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? 근데 이거 근데 진짜 이거 마, 맞는 거죠 이거? 어, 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지? 여기는 파티 구하는 게 너무 일, 일인데? 파티가 없다? 개미굴이 너무 대중적이어서 그런 건가? 여기 각자 한 구역씩 네 명씩 가면은 개미굴보단 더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네 명씩 하는 게 어렵잖아. 개미굴도 뭐 사람 찾는 마당에. 근데 여러 가지 사냥터를 경험해 보는 게 뭐 좋으니까. 전사한테 맵이 너무 넓긴 해. 도적 궁수면 좋을 것 같은데 전사한테는 맵이 너무, 그래서 전사가 저 이 위층 한 층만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여기 딱 여기만 딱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일 층은 전사보다는 궁수 아님 도적, 법사가 가고, 이 층은 그냥 뭐 아무 직업이나 와도 되고, 그런 식으로 네 명이서 하면은 어이 왜 어째서 야, 팔십팔이란 임마, 어? 칠백, 칠백구십일 임마, 어? 팔십팔 임마, 어? 아니, 와서 데미지 체크하는 거 뭔데, 어? 내가 그렇게 못 믿어? 물론 이제 슬블 뜰 때 이제 간혹 삑사리 나는 게 있긴 해. 감시하지 말란 말이야. 믿음! 우리 파티잖아, 어? 믿음, 사랑, 소망, 씨발 그런 걸로 가야지, 어? 냉참까지 이렇게 겉보기만 봐도 이게 보여지는 게 안 보이나 이게? 팔십팔 정확히 보신 게 맞는데요. 제가 항상 그 팔십팔을 띄우는 게 아니라 제가 가끔 천도 띄우고 막 아니 뭐 여러 번 띄웁니다. 어? 누가 보면은 뭐, 어? 항상 팔십팔만 띄우는 줄 알겠네. 어? 그렇게 안 나와요. 두 자릿수 그렇게 자주. 예? 너무 그렇게 매-, 냉정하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아니 마음이 급해서 이제 자꾸 손이 미끄러지잖아. 그렇게 한번 감시하고 나니까. 어? 이 긴장, 이게 긴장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게 압박 면접 같은 게 들어오니까. 어? 왼쪽에서도 근데 이상한 낌, 낌새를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온 걸 거야. 어, 어, 뭐지? 제니 왜 어째서? 어? 하고 이제 와 봤는데 운이 안 좋았던 거지. 어. 아니 위병소 근무 서는데 딱 한 번 졸았는데 그때 그냥 운 없게 간부 들어온 거야. 그냥 운이 없었던 거야. 아니 평소에 잘 하고 있었는데. 아니 잘 밀고 있어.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. 열심히 했잖아. 응? 간혹 딱 한 방도 나고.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 근데 중국은 하면서 느낀 게 장비템이나 이런 게 진짜 안 나와. 세계여행 특기인가 그냥? 뭔가 그냥 장비템이나 그런 게 뒤지게 안 나온 느낌? 그냥 일반 맵에 비해서. 그냥 이것도 그냥 기분 탓이겠지? 내가 운이 없는 거겠지? 유독 나는 중국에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뭐지? 나한테 갑자기 이런 오만 원? 좀 후려치기 아닌가 라고 생각할 때 사, 팔아. 어. 포션값 수급했습니다. 에이, 사실 뭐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부활하고 오리알은. 어 근데 어 교환하는 사이 도적 어디 갔어? 에에에! 어 이렇게 거리를 끝마친 사이에 에? 도적 어디 갔어? 어 이타치가 돼버린 거냐고. 그렇다면 나도 그 와보땅 가서 마저 레벨업을 해야겠습니다. 여기 너무 넓어 전사한테. 근데 저거 파티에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. 어 근데 전사가 하기에는 넓다 많이. 어, 혼자 하기에. 페리온 와보땅 가서 예, 신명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, 레벨업. 에에에에 파티고 파티고 파티고. 에에에 와타시 냉참 전사라고. 너는 일 층을 해라. 나는 이, 삼 층을 하겠다. 아 좋은데? 아 그냥 시원시원하네. 역시 그지. 뿔버섯도 두 방이고 그럴 거면 차라리 와보땅 와서 어 닭도 두 방이고 하, 이럴 거면은 와보땅 와서 이렇게 잡는 게 낫다. 어차피 와일드보어도 두 방이기 때문에 이게 맞지. 어. 덩커 하나만 더 쓰면은 삼십 하겠지? 일 층 공수분 가면 안 돼 어디? 어 너랑 나랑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. 어, 나보다 먼저 포기하면 안 돼. 나 가고 나서 포기해. 레벨 몇이야? 아, 이제 이십육이면 안전, 안전하네. 어, 나보다 먼저 갈 일은 없겠어. 답도 없네. 뭐, 뭐가? 어? 아니 아니야, 답은 언제나 있어. 나 경쿠 남았다. 어? 아니, 답을 찾아. 어? 아, 불편할만 하네 궁수. 어? 이런 전사 전문이지. 그 시원하잖아. 어? 아, 이거 용역업체 부르셔야지. 어? 이거 우리 전문인데. 어? 근접 공격 많이 불편하셨구나. 이거 우리 전문인데. 어? 너 더 할 거지 봉수야? 나 믿어. 경쿠 쓴다. 경쿠 쓴다. 에이, 전사를 접고 아직 안 접었어요. 용기사 안 접고 다시 새로운 책 읽는 거야. 내가 독서량이 많아서 <laughs> 어 다른 책 읽고 싶어서 어? 책을 읽다 보니 어? 다른 책이 궁금해서. 에헤헤, 아이, 아우, 어, 어, 안, 안 돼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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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너 씨발 시청자지? 방풀이잖아 이거. 어떻게 경고 쓰자마자가 방풀이잖아. 이거 방풀, 방풀이잖아. 어? 그럴 리가 없잖아. 거짓말이잖아 이거. 에?
It's the dream.